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어느 부분은 눌러야 된다. 대략적으로 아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편하게 생각하셔서 이 마네킹의 젖꼭지 사이 중앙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쪽 중간 부분에 손가락 두 개만 딱 던져보세요. 자, 앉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엉덩이 들어서 팔이랑 몸이 수직으로 가게끔 하셔야 됩니다. 자, 준비. 자, 시작.
심폐소생술 교육 처음 들어보고 실습도 처음 해봤는데 듣기만 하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거랑 좀 많이 달라서 어, 엄청 유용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렇게 몸으로 누를 때 어, 팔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고 이제 온몸으로 해야 된다는 것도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여자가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힘이 좋은 건지 이렇게 인형에 이렇게 피가 이마에 올라가더라고요. 피가 뇌까지 보내졌다는 신호라 그러던데 어, 저는 다행히 이렇게 피가 계속 뇌로 잘 돌아서 사람을 살릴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을 얻었고요.
어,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힘들었고, 나중에 이제 또 조금 진짜 긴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, 어, 이런 도움, 아, 이런 교육이랑 실습을 해봤던 게 어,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진짜 조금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Everything I know will be gone in a minute, and that's alright. Running through the last of my thoughts, standing on the edge of my time.